제가 일할 때 입는 점퍼에 자크가 고장이 났습니다. 자크가 올라가 있는 상태인데 아래쪽은 벌어지고 말았던 거죠. 그래서 아무리 내리려고 해도 이게 내려가지를 않아 양초를 구해서 자크에 이렇게 발라보려고 했는데 몇 군데 교인집을 돌아다녀도 양초가 없습니다. 예전처럼 정전이 빈번하게 발생할 때면 집집마다 양초는 필수적이었는데, 그런데 지금 정전이 잘 일어나고 있지 않으니 비상용 이 양초를 가지고 있는 집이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무속인들이나 절에 가면 양초를 볼 수 있을까? 요즘은 양초 켤 일도 볼 일도 없는 거죠. 전기가 안정적으로 공급되고 난 뒤 양초는 우리네 문화와는 점점 멀어지게 되고 말았던 거죠. 예전에 양초가 정말 우리 생활과 밀접한 관계에 있었고, 특히 양초나 이렇게 문이 잘 안 움직일 때 잘 움직이게 하기 위해서 꼭 양초의 도움이 필요했던 거죠. 이런 양초가 얼마나, 이 양초의 역사가 얼마나 오래되었을까 찾아보았더니 기원전 3000년경에 고대 이집트와 로마 등에서 동물 지방과 밀랍 등을 이 식물 줄기에 묻혀가지고 사용한 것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이게 양초의 역사가 5000년 이상 주로 조명이나 재래용으로 사용되어 왔던 거죠. 이렇게 5000년 이상의 역사를 지니고 사용되어져 왔던 양초가 이제는요, 인테리어 소품 또는 어떤 특정 종교에서 재래용으로 사용될 뿐이지 일상에서는 거의 사라지고 말았다는 거죠. 이 또한 문명의 발전에 따른 결과물인 셈이죠. 이렇게 세월의 흐름에 따라 없어지는 문화가 있는가 하면 며칠 전부터 여러분들 뉴스를 보아서 알겠지만 중국산 로봇이 대형 이 마트에서 판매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어릴 적 정말 남자 아이들의 정신을 쏙 빼놓았던 로봇 영화가 이제는 우리의 현실에 찾아왔고, 급기야 사람 근로자는 자기의 자리가 빼앗길까 봐 두려워하는 그런 시대가 되고 말았던 거죠. 그래서 요즘은 보면요, 앞으로 없어질 직업에 대한 그런 글과 그런 영상들이 참 많이 올라오는 거예요. 이렇게 급변하는 세상을 보면 볼수록 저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요, 급변하는 세상을 마주하면 마주할수록 성경 읽는 것이 너무 행복하다. 성경 읽는 것이 희망이 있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성경에서 약속하고 있는 것은 세상에 아무리 바뀌어도 하나님의 약속한 것은 반드시 이루어지기 때문이라는 거죠. 오늘 여호수아 14장과 15장은 누구의 이야기가 나오냐면 갈렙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중에 우리는 14장 6절 이하의 말씀으로 오늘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이 10절 끝에 보면 갈렙의 나이가 얼마인지를 밝히고 있습니다. 몇 살입니까? 85. 85살이 된 갈렙이 45년 전 가데스 바네아에서 모세에게 약속받았던 헤브론 산지를 달라고 그렇게 요구하면서 오늘 12절에 그곳은 아낙 자손이 살고 있는 견고한 성읍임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그곳을 정복하겠다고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참 이 갈렙이라는 사람의 신앙이 어떤 신앙인지, 그리고 계속하여 이어지는 갈렙에 대한 이야기는요, 온전한 순종, 온전한 순종, 그리고 기업 분배의 과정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6절에서 9절의 말씀을 보면요, 갈렙은요 자신의 과거를 회상하면서 말을 꺼냅니다. 여러분, 갈렙의 그 과거가 어떤 과거가 있습니까? 그는 과거에 45년 전에 어떤 일을 했던 사람입니까? 12 정탐꾼 중에 한 명이었죠. 갈렙이 잘한 것은 가나안 땅을 정탐해보고 믿음의 보고를 했던 사람이라는 거죠. 오늘 여호수아서에서는요 7절 끝에 어떻게 보고를 합니까? 같이 읽습니다. 내가 성실한 마음으로 그에게 보고하였고, 그러니까 10명은 안 된다는 보고를, 부정적인 보고를 하였고 오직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긍정의 보고를 한 것입니다. 또 그리고 14절을 한번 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음이라. 자, 헤브론이 갈렙의 기업이 되었다는 것은 왜요? 이미 이것은 약속에 있었던 것이고, 그리고 그것은 그 이유는 오늘 14절 끝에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성실히 보고하고 온전히 쫓았고, 그래서 오늘 이 갈렙은 과거에 가데스 바네아에서 정탐꾼의 시절을 회상을 하면서 하나님을 온전히 따랐다는 것, 참 우리에게 본이 되는 그런 모습이 아닐 수가 없죠. 현재 그의 나이 85세이지만 그러나 11절 12절을 보면 이 산지를 내게 달라고 하는 이 고백, 이 기도, 아무나 할 수 있는 기도와 고백이 아니라는 거죠. 그것도 아낙 자손이 사는 헤브론을 향해서 전진하면서 선언하는 것입니다. 여기 아낙 자손이 누굽니까? 헤브론에 사는 아낙 자손이 누굽니까? 10명의 정탐꾼 이야기에서 가나안에 거주하는 족속들은 어떻게 평가하냐면 강하고 견고한 성읍들, 심지어 보고할 때 우리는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다 이렇게 보고를 하는데, 여기에 10명이 본 아낙 자손은요, 쉽게 말하면 거인 족속이라는 겁니다. 거인들을 본 10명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거인들을 보고 나니까 우리는 메뚜기 같아, 메뚜기에 불과하며 또 그들도 우리를 똑같이 메뚜기로 여길 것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생각을 달리하는 사람이 역사의 주인공이 되는데요. 오늘 여호수아서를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듭니다. 10명의 정탐꾼은 어디 갔을까요? 도대체 어디로 갔을까요? 아낙 자손 거인들을 보고 우리는 메뚜기와 같다고 보고를 한 그 10명은 어디에 갔을까요? 성경은 그 가데스 바네아에서 10명의 정탐꾼의 보고가 있은 후에 그 10명의 이야기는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들의 행방은 알 수가 없고, 단지 지금 우리가 아는 것은 믿음으로 보고하고 온전히 쫓았던 여호수아와 갈렙은 또 등장하는 겁니다. 이것은 마치 어제 기생 라합의 이야기가 여호수아에서 2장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어디에요? 마태복음의 예수님의 족보에서도 나오고 히브리서에서도 나오고 야고보서에서도 나왔던 것처럼 믿음의 보고와 온전히 쫓았던 그 결과는 약속의 땅이 그대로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급변하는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다 하지만은, 그러나 성경을 보는 우리는 희망이 있다는 게 바로 이런 이유인 것입니다. 그래서 위대한 기업으로 도약하는 회사나 위대한 경영을 하는 한 그 경영자에게는요, 공통점이 있는 것입니다. 바로 생각을 굉장히 중요시 여긴다는 거죠. 그래서 항상 생각하기 위한 시간을 확보하는데 많은 노력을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요즘 대부분 다 스마트폰을 들고 있는데요. 이 스마트폰 혁명을 가져다 준 스티븐 잡스라는 사람이 강조하는 것도요, 생각을 다르게 하라. 생각을 다르게 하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제요, 우리나라 역사상으로는 삼성전자가 국내 기업 역사상으로 처음으로 시가총액 1000조가 넘었었다는 겁니다. 1002조가 되었던 겁니다. 단일 종목 최초로 1002조.
이게 도대체 얼마인지 저는 상상이 안 됩니다. 사실 이런 삼성가에도요, 생각을 달리했던 이병철 회장이 있었고, 밀레니엄 시대를 맞이해서 부인 빼고는 전부 다 바꾸라고 했던 이건희 회장, 이런 생각을 달리했었던 그런 경영자가 있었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천조를 넘어서게 되는 그런 놀라운 일이 있게 된 것 아닐까요? 서산 간척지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지막 물막이 공사를, 폐선박을 우리 현대에는 고선박 해체 사업 부서가 있었습니다. 그 고선박 해체하면서 돈 벌고 또 그걸 고철로 해가지고 돈 벌고 하는데, 그 고선박을 마지막 물막이에 그 폐선박을 거기다가 침몰시키는 그 아이디어를 누가 했습니까? 생각을 달리했던 정주영 회장이 있었기 때문에 그 물살이 세었던 마지막 그 간척지 그 구간을 막게 됐던 거죠. 마이크로소프트사의 빌 게이츠도 마찬가지입니다. 생각의 중요성을 누구나 잘 알기 때문에 이 빌 게이츠는요, 1년에 2번 이상은요, 일주일간 아무것도 안 하고 생각하는 주간을 2번이나 보내고요. 그리고 임원들에게도 똑같이 생각 주간을 가지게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위대한 일을 하는 사람, 위대한 발명가이든 위대한 과학자이든 모든 위대한 사람들은요, 무엇을요? 생각을 달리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생각의 차이가 바로 10명의 정탐꾼을 만들고 2명의 정탐꾼을 만드는 것입니다. 40일간의 정탐 활동으로 인해 가지고 거기에서 딴 포도송이와 석류와 무화과를 메고 가데스 바네아로 돌아왔죠. 그리고 한 목소리로, 우리가 그 땅 가보니까 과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맞습니다. 이렇게 말하며 그 땅의 과일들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여기까지는 다 똑같습니다. 12명의 이야기가, 보고가 동일합니다. 하지만 그 이후로는 이제 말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두 부류로 나눠지는 것이죠. 그런데 10명은 가나안에 거주하는 족속들은 강하고 성읍들은 견고할 뿐만 아니라 심지어 거인들, 아낙자손을 우리가 보았다 이야기하죠. 거기에 비하면 우리는 메뚜기와 같기 때문에 우리는 저들의 상대가 못 된다고 말하는 거죠. 하지만 오늘 이 본문의 주인공 여호수아와 갈렙은 다르게 이야기합니다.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요, 권사님 뭐라고 이야기하는지 알아요? 그들을 갈렙은, 여호수아와 갈렙은 뭐라고 보고하냐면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우리의 먹이에 불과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밥이라고 보고하는 것, 똑같은 것을 보았지만 10명의 보고와 2명의 보고는 너무도 차이가 있었죠. 바로 이것이 생각의 차이라는 거죠. 자신들은 메뚜기에 불과하다는 것, 이건 누구의 생각입니까? 10명 스스로 그들 안에 일어났던 생각이라는 것입니다. 누가 그렇게 생각하라고 한 것이 아니고 거인들 앞에서 자기들 스스로 우리는 메뚜기 같아, 이렇게 메뚜기라는 것도 바로 10명의 생각에 불과한 거죠. 아무리 아낙 자손이 크다 할지라도 무슨 2배 이상 크겠습니까? 안 그래요? 최영만이가 아무리 크다도 저에게 뭐 2배 이상 크겠습니까? 그러니까 아무리 크다 할지라도 메뚜기라고 하는 표현은 정말 심한 과장이 아닐까요? 이들의 생각은 어쩌면 약간의 과장이 있기는 하지만 보통 사람들이 바로 생각하는 것이 이런 생각이라는 겁니다. 조금만 크면 와, 우리는 그 사람들 거인이고, 조금만 작으면 우리는 메뚜기 같아, 이런 생각이 있잖아요. 그래서 10명의 말을 들은 백성들은요, 어떤 반응을 합니까? 또 모세를 원망합니다. 다시 애굽 가자, 애굽 가자 그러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호수아와 갈렙의 생각에는 메뚜기가 없고 아낙 자손들이 아무리 크고 그 성읍들이 견고한다 할지라도 그들은 우리의 먹이야, 밥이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밥은요, 그냥 떠먹으면 되는 것입니다. 이 두 사람은 보이는 대로 생각하는 사람이 아니었죠. 똑같은 거인들을 보았지만은요, 생각의 차이는 너무도 큰 것이죠. 결국 누구의 생각이 이겼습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갈렙 그리고 여호수아의 생각이 이겼던 것이죠. 10명의 정탐꾼은 거인들에게 죽기 이전에 하나님의 손에 죽임을 당하고 만 것이죠. 그러니 결국 사람을 위대하게 만드는 힘의 원천도 그 사람의 생각 안에 있는 것이고, 반대로 그 사람을 별 볼 일 없는 사람으로 만드는 것도 그 사람의 생각이 그렇게 만들고 마는 것입니다. 며칠 전에 참새 한 마리가 봉사관 창문에 부딪혀 어리해가지고 이렇게 쿵 하길래 또 새가 하나 부딪혔나 보다 나가보니까 어리해가지고 사람이 잡아도 제가 잡아도 날아가지를 못합니다. 아이고야, 너 어떻게 그러냐, 정신 좀 차려, 좀 쉬었다 가라 이랬는데 좀 있다 보니까 이 집사님이 그걸 또 들고 온 거예요. 나도요 그거 유리 박아가지고 아가 어리한데, 이렇게 이 참새예요. 이 하늘인 줄 알고 날아가다가 박은 거예요. 그러니 평생 참새인 거예요. 음식물 쓰레기로 배를 채우려는 고양이는요, 계속 밤이면 이 봉사관 밖에 내놓았던 음식물 쓰레기통을 막 뒤지는 겁니다. 그러니요, 그 평생 그 음식물 쓰레기 뒤지며 먹고 사는 거죠. 여러분, 생각의 차이에 따라 가지고 사람도요, 그 사람의 인생이 완전히 달라지는 겁니다. 85세의 나이지만은 오늘 갈렙의 말은 마치 이것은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해 이러는 것과 똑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결과는 어떻게 됩니까? 갈렙이 속한 유다 지파가요, 가장 먼저 제비 뽑아가지고 요단 서편의 넓은 땅을 기업으로 받게 됩니다. 이것은요, 창세기 49장으로 한번 가보면요, 49장 8절에 유다는 형제의 찬송이 될지라, 이런 유다의 축복이 있습니다. 유다가 형제의 으뜸이 되리라, 이런 뜻이죠. 바로 이 야곱의 예언대로 오늘 13절에서 15절의 말씀에서 여호수아는 갈렙의 온전한 온전히 쫓았다. 갈렙의 그 충성을 인정하면서 헤브론을 갈렙에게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85세라는 육체의 한계를 넘어선 믿음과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붙드는 사람의 충성이 어떤 결과를 가져다 주는지를 오늘 본문은 너무도 명백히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죠. 또 한 가지요. 저는 이 12절에 85세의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이 산지를 내게 달라고 했던 갈렙의 기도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자, 출애굽 1세대 중에 유일하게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간 사람 누굽니까? 여호수아와 갈렙 아닙니까? 유일하게 가나안 땅을 밟은 백전노장 아닙니까? 그런 사람이 어쩌면 제일 비옥한 땅, 제일 좋은 땅을 가진다고 한들 그게 뭐가 그렇게 흠이 되겠습니까? 그동안 참 고생도 많이 했고 그랬는데 노년에 좀 그래도 조금 편안하게 살고자 한들 누가 거기에다가 손가락질할 사람이 있겠습니까? 그렇지만은 갈렙은 그렇지 않습니다. 헤브론을 가리켜 이 산지를 내게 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땅을 쳐서 기업으로 삼는 그 의사결정을 출애굽 2세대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사실 이 갈렙이 선택했던 이 산지를 내게 달라고 했던 헤브론 땅은요, 그다지 좋은 땅이 아닙니다. 그런데 자신은 공로가 있는 사람으로서 누릴 수가 있었지만은, 그러나 출애굽 2세대 앞에 갈렙이 보여주는 그 모습, 하나님의 사람은 어떤 신앙으로 살아가야 하는지를 참 잘 보여주는 그런 자세인 것이죠. 윤택하게 사는 것보다 의미 있는 인생을 사는 것, 그 가나안 2세대들을 어떻게 교육을 시키는가, 참 이 갈렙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삶 또한 참 풍족하게 윤택하게 살 수 있지만은, 그러나 인생은 의미 있게 사는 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지 고민이 필요한 것이죠. 이전에 이루었던 어떤 성공에 잘된 것에 도취되어 거기에 함몰되지 않고 며칠 그제 제가 이야기했죠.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을 오늘도 찾아가는 것, 그것이 저와 여러분들이 인생의 남은 마지막 순간까지 해야 될 거룩한 과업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정말 어떤 세상에서 누리며 사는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 저 의미 있는 인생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교회와 하나님의 나라에 또 가까이 있는 이 마을에 하나님 우리 의미 있는 인생, 의미 있는 주민 되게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제가 늘 강조하는 거, 하나님 저 이 마을에서 목회하고 싶지 않습니다. 저 주민 되고 싶습니다. 주민 되려고 하는, 주민 되고자 하는 그 마음에 하나님의 선한 역사가 함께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교회 안에서 잘 믿으려고 하는 것보다도 우리는 마을에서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 안에서 참 의미 있는 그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 여호수아서 14장에 나오는 이 갈렙의 이야기, 가데스 바네아에서 모세에게 약속받았던 그 헤브론 땅, 참 85세에 좋은 땅 좀 달라고 요구할 수도 있을 법한데, 그러나 출애굽 2세대 앞에서 갈렙은 자신이 고참이기 때문에 누릴 수 있는 어떤, 그렇게 한들 누가 욕할 사람이 없겠지만, 그러나 갈렙은 산지를 내게 달라고, 아낙 자손이 거인이 살고 있는 그 땅을 내게 달라고 기도했던 이 갈렙의 모습, 참 출애굽 2세대에게 엄청난 도전을 주는 그런 모습이라 생각되어집니다. 우리의 삶 또한 우리 믿음의 후손들에게, 우리 다음 세대에게 도전을 줄 수 있고 은혜를 끼칠 수 있고, 삶의 이유가 어떤 윤택하게 사는 것보다도 의미 있는 인생을 살아가는 것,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귀한 물질도 하나님 내 자신의 행복과 평안과 잘 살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 의미 있는데 사용되어지는 그런 물질과 그런 건강과 그런 우리의 남은 인생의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되었다고 착각하며 선줄로 알다가 넘어지는 사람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 약한 이 약함의 가운데 있는 연로하신 모든 분들을 붙들어 주시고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돌아오기까지, 다가오기까지 그 전에 예수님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며, 우리의 빛된 행실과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고자 하는 그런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이 마을 가운데 증거할 수 있는 증인된 삶을 오늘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또 새로운 한날을 시작하면서 말씀을 펴들게 하시고 말씀 앞에 신실하게 다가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갈렙의 신앙,